그렇게 엄마 말 안 듣고 맨날 떼쓰고 울고 물고 해. 응? 아동기간 핑계 대고서 너 갖고 돈 벌어 먹으려고. 응? 우리 차? 야, 우탁 받아가면 너 때문에 정부에서 돈 받아 먹을 수 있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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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키비 케이크도 잘 안 먹어. 아키비 생일 때마다 저기 생일 축하합니다 하려고 이 케이크 샀어? 이거 다 어디 갔어? 촛불이니? 촛불 어디 갔어? 이거 다 어디 갔어? 장식품?
모르지.
네가 부르면 누가 알아? 세트 만들어 놓으면 맨날 섞어놓고 세트 만들면 섞어놓고 세트 만들면 섞어놓고 세트 만들면 섞어놓고 그것도 한두 번이지. 응? 장난감도 한두 개인가? 응? 장난감이라고 엄청 미쳐죽게 많어. 응? 맨날 섞어놓으니 세트 만드는 것도 힘들어. 응? 그 캐롤인가 뭔가 찾았어. 없어졌어. 다시 찾으면 되잖아. 왜 우냐고. 응? 엄마 캐롤을 보고 싶어. 없어졌어. 다시 찾아주세요. 그러면 되잖아. 응? 내가 찾았는데 엄마가 없앴어. 그러고 울으면 엄마들 어떡하라고. 엄마들 다시 찾아준다고 말해도 울고. 응? 그걸 찾아줄 때까지 울어? 응? 찾아줄 때까지 우냐고. 응? 이거 장식품 다 어디 갔어? 아끼비 생일 때 촛불도 못 꽂고. 야, 구멍이 많아서 그냥 촛불만 사다 꼽으면 되겠다. <laughs> 응? 응? 먹지도 않은 케이크 사면 뭐해? 응? 엄마는 몸 건강을 위해서 먹으면 안 되고, 아키비는 케이크를 안 좋아해서 먹으면 안 되고, 안 먹고. 응? 운다고 찾아지니? 응? 울 때는 무서운 사람 만났을 때 울어야지. 야, 무서운 사람 만나 웃냐? 우는 게 아니고?
요즘
응? 그놈 핸드폰을 맨날 붙잡고 앉아있어. 어디서 전화 오면 딱딱 엄마 저기, 어? 택배도 못 받게 해서 끊어놓고 끊어놓고 끊어놓고. 엄매, 택배 아저씨가 몇 번 전화했어. 응? 전화 안 받으면 집에 있는 줄 알아.
뭐야, 뭐야, 저것도.
응? 전화 안 받은 게 아니라 끊어버렸어요? 응? 전화를 끊어버렸어? 응? 이렇게? 응? 아, 기가 막혀서 진짜 아주 그 여자 진짜 아주 웃기는 여자야. 응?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뭐 하고서는, 응? 행세하고 앉아있어? 조사원이라면서? 말만 조사원이지 무슨 조사원? 응?